쏘렌토 엔진룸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앞쪽 플라스틱 부분 코팅하게 되면 먼지 부착률이 적어서 엔진룸이 깔끔하죠. 엔진룸 코팅의 장점은 엔진룸 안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정기적인 트러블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코팅제가 건조가 되고 나면 커넥터, 센서 잘 빠지고요. 무상수리 받는데 지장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염화칼슘 사용량이 많은 지역에서는 엔진룸 안쪽으로 염화칼슘 가루가 유입이 되면서 정기적인 문제, 녹방지 문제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쏘렌토 투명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부분이고요. 엔진, 미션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여기 앞쪽 멤버 있는 부분인데요. 홀 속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바퀴 안쪽 부분이고요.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타이어 회전력에 의해서 엔진이든 미션이든 모두 염화칼슘으로 범벅이 되죠. 그래서 염화칼슘 방지를 하고 싶으면 염화칼슘이 묻는 모든 곳에 시공을 하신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 홀 속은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저기 구멍 쪽으로 염화칼슘이 들어가죠. 그럼 여기 하단 부분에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면 속이나 부품 속 이런 곳은 부식이 잘 되니까요. 자동차 녹방지는 염화칼슘이 머무는 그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을 하신 것이 좋습니다. 바닥면 쪽에 언더코팅을 보면요. 사실상 언더코팅은 안 되어 있습니다. 바닥 겉면보다도 바닥 속면에 녹방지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여기 속 안쪽은 0% 되어 있습니다. 뒤쪽 서스펜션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부식이 잘 나는 곳은 여기 볼트나 너트죠. 물로 변한 염화칼슘은 여기에 볼트, 너트 사이에 틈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염화칼슘이 스며들죠. 하부 세차를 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볼트나 너트가 쩔어붙어서 수리 자체가 안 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트, 너트는 반드시 녹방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많이 묻죠. 하지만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이죠. 염화칼슘이 머무는 여기에 차체와 부품이 만나는 작은 틈새, 여기 부품 속 안쪽 이런 곳이 염화칼슘도 들어가죠. 그래서 자동차 녹방지는 넓은 곳에 두껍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좁은 곳에 꼼꼼하게 코팅을 하신 것이 훨씬 좋습니다.
여기 스페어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습니다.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쪽으로 흙모래 이런 것들이 유입이 되죠. 그럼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물 빠지는 배수구가 1mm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 코팅을 할 때는 반드시 마스킹을 한 후에 코팅을 하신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런 부품 속 안쪽으로 흙모래가 들어가면서 여기 하단 부분에 머물게 됩니다. 그럼 자동차의 녹은 이런 곳에 나는 것이 아니고요. 이쪽 하단 부분에 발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투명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하부 면적 100%를 코팅할 수 있습니다. 철로 된 곳에는 방청 코팅이 가능하고요. 전기장치나 센서, 커넥터 부분에는 절연 코팅이 가능하죠. 그리고 코팅제가 투명하기 때문에 속면에 녹이 나면 육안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하부 관리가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상 볼트, 너트, 전기장치 모두 코팅을 하게 되면 염화칼슘이 묻어도 하부 세차는 필요 없습니다. 코팅나라 보증 내용을 보면요. 주행 중 사고나 바닥 긁힘, 부품 교환 모두 10년 동안은 무상 시공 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